갑자기 이혼을 하자고 했다고? 뭐라고 했어? 또 가만 듣고만 있었어. 공주야. 손톱 뜯지 말라고! 뭐가 걸렸어? 사기 결혼 걸렸어? 임신했다고 사기치고 결혼한 거?
아니야.
그럼 스웨덴 유학으로 학력 위조한 거? 아니면 너 이름 고치고 신분 세탁한 거? 그거?
아니라고!
너 진짜 너, 너 그 호빠 선수랑 노닥거린 거 걸렸지? 어?
안 걸렸어. 그것도 아니야.
그럼 뭔데?
안 낳고 나니까 내가 싫은가 봐. 아니지. 가뜩이나 싫은 애랑 억지로 결혼했는데 죽다 살아오니까 더 싫은가 봐. <laughs> 아, 나 라파엘 진짜 좋아하는데. 걔 마음 어떻게 돌리지?
넌 생각이란 걸 하지 마. 생각은 내가 할 테니까.
아, 뭔 수가 있냐고!
내일 병원 가. 인공수정 받아. 라파엘 정자로.
에? 그 라파엘 동의 안 받아도 돼? 항암치료 받기 전에 얼려놓은 정자 하나밖에 없는데?
돈 많이 들었다.
임신하면 확실하지. 걔도 꼼짝 못하겠지. 와, 엄마 진짜 천재 같아. 엄마 최고야!